Fare la dimostrazione dobbiamo usare tutti i pezzi per fare contemporaneamente le due figure che hanno lo stesso colore di fondo. Poi si tirano di nuovo fuori e sempre con tutti i pezzi si compone la figura più grande.
그래서 여기 있는 거 이거 조각을 사용해서 여기 다 채워넣고 그 조각이 그대로 여기 가면 딱 그대로 맞아 떨어지면 이게 두 개의 면적이 똑같구나 하는 걸 볼 수가 있지? 해볼까?
Allora, sì, proviamo a fare il primo insieme, poi gli altri ve li faccio.
처음 거 한번 같이 해보자. 해봐. 여기 채워넣어봐. 두 개. 초록색에다가 채워넣어봐. 그렇지.
우와.
아, 틀려, 틀려.
안 맞아, 안 맞아.
아, 한심하다.
아, 너무 쉬워. 그치? 근데 이거를 봐. 여기에 다시 채워넣어보자. 큰 도형에다가.
이거부터.
해봤구나.
맞다.
아, 저걸 치우고.
실습을
뭐지? 안 맞아.
안 맞아.
천재지. 천재지. 여기 이렇게.
쉬운 거 같은데 아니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떻게 해야 하노?
어떻게
이거 만드는 거 아니야?
이게 그거 아니야?
이거 맞아.
했잖아 이거.
이걸 여기. 아니, 이거 여기라고. 아, 아, 미안해.
이거
어딨다.
아, 그럼 저걸 어떻게 넣냐고.
아!
못 들어가.
뭐 어떻게?
요거를 통째로 바꿔.
랄랄랄랄라.
아.
어, 나.